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주제는 바로 단일민족 환상 벗고 미국, 중국처럼 다민족 거대 국가 대한민국 되자입니다. 요즘 글로벌 시대에 다양한 문화와 인종이 공존하는 게 중요한 만큼 이 주제도 정말 중요해졌어요. 한국도 전통적으로 단일민족 국가라는 인식이 있는데 이런 인식을 벗어나 더 다양성을 수용해야 한다는 거죠. 먼저 첫 번째로 다양한 문화를 수용하는 나라가 되면 경제적으로도 더 강해질 수 있어요. 미국이나 중국처럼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다채로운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 아이디어들이 경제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로 문화적인 다양성은 창의성을 촉진시켜요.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면 자연스럽게 다양한 시각과 경험이 공유되면서 새로운 창의성이 발휘될 수 있죠. 예술, 문화, 과학 등 여러 분야에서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어요. 세 번째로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좋아요. 다민족 국가가 되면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유리해지죠. 글로벌 사회에서 이런 능력은 큰 무기가 될 수 있어요. 네 번째로 사회적인 포용력을 키우는 데 좋습니다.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것은 포용력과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여줘요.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문화가 형성돼서 사회가 더 평화로워질 수 있죠. 마지막으로 인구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돼요. 현재 한국은 저출산 이슈로 인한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한데 다민족 사회가 되면 이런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요. 다양한 문화권에서 온 사람들이 한국에서 자리 잡고 살면서 인구 구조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죠. 요약하자면 다양한 문화를 수용하면 경제적 이익, 창의성 촉진, 글로벌 경쟁력 강화, 사회 포용력 증대, 인구 문제 해결이라는 다섯 가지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단일민족이라는 고정관념을 버리고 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대한민국이 되면 많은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여러분도 이 주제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어요.